그라인더도 내 거랑 똑같고, 요거 알레시 이것도 똑같고.
아, 이거는 만국민의 와인 <laughs> 딱이 아니야?
어.
아, 그래갖고 내가 이걸로 했더니 이번에 우리 팀장님이 이제 놀러 왔다가 가면서 요거를 사주셨어.
와인?
와인 자동 오픈으로.
아, 진짜?
근데 너무 예쁘더라.
나 써보고 싶었는데 자동 오픈은 뭐 와인을 그렇게 안 먹으니까. 어, 예쁘다.
너무 예쁘지?
어, 깔끔해.
그치? 그리고 이거랑 이 와인잔 세트를 오롤리 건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?
어, 이뻐. 어, 이뻐.
이거 두 개에 48,000 얼마 이렇게 하더라?
우와, 이쁘다 그거.
그래서 이거 사줬어, 팀장님이.
팀장님이 그렇게 해주기 쉽지 않은데 회사 사람한테.
아니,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? 팀장님이 여자거든?
아, 여자야. 가자. 너 내 가방에 들어갔어? 가자. 자, 간다.
미치겠다.
우리 집 가자.
뭐 가자 이러면 바로 맨날 가방에 들어가.
아, 저희가 가수라 해서 저 물을 뒤늦게 넣는 스타일로 바꿨어요.
아, 그냥 아예 처음에
처음에 좀 엑기스만 뽑는다 생각하고. 오, 갬성.
이걸 살려고 했었는데. 마블린.
이게 식으면서 더 향이 좋아서.
너 그거 거기다 붙여도 좋겠다.
맛있어. 뭐가 이렇게 많아? 아 진짜 올 때마다 사민 씨가 너무 잘 챙겨줘가지고. 수원 바로 앞에다 일부러 했다고. 빨리 먹어봐. 그 영상에 좀 담게. 빨리. 이거 손으로 뜯어야 돼. 쭉 뜯어서 빨리 먹어봐. 아니, 빨리 먹어. 맛있어?
와, 여기가 13억이었다고? 14억? 근데 지금 30억?
30억 넘게 35억.
와, 대박이다.
바닥에 예쁜 클래식. 사진이 간지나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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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질 것 같아. 우와.
찍고 찍고 찍고.
우와.